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교리와 가르침과 교실에서 교과서로 우리가 공부를 했다면 이제는 일터와 전쟁터와 실제로 삶 가운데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의 의무를 다해갈까 하는 것입니다. 일 장에서 삼 장까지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가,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어떤 위치에 있는가 하는 것을 이제 바울을 통해서 배웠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누구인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영광스러운 축복을 우리가 많이 받았다고 바울이 우리에게 소개했는데, 그렇다면 그 영광스러운 축복을 어떻게 우리의 삶의 기준에 적용해 갈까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보려고 하는 사 장부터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이제 아, abundant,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주셨다. 창세전에 우리를 택해 주셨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adopt, adopt해서 이제 자녀로 삼아 주셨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다 사하여 주셨고, 우리가 구속함을 얻게 해 주셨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 주셨고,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축복을 주셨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아는 능력을 우리한테 이제 주셨고, 그 다음에 그 지혜를, 아, 그 헤아리는데 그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의 풍성함이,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가 도저히 헤아릴 수 없는 아, 그런 것들을 알 수 있는 은혜를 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사 장부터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에게 그 축복도 중요하지만, 그런데 그걸 가지고 너희가 어떻게 살 거냐, 어떻게 살 거냐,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 거냐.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들이냐면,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서 이제 이 세상 풍속에 젖고 이 세상 풍속을 따라다니고 이 세상 시스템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우리는 이 땅에서 이 세상과 땅을 구별할 수 있다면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의 나그네 삶은 어떤 거냐? 그러므로 행한다. 어떻게 행할 거냐? 어떻게 살 거냐? 어떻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이제 성령을 받았는데, 성령을 마음 가운데 받았는데 이 성령을 어떻게 일하시게 할 거고 그 성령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결과는 어떤 걸 거냐 하는 걸 이제 실제적인 삶의 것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실제적인 우리 삶, 삶의 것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제일 먼저 뭐를 소개하고 있냐면요, 연합이라는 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연합, unite, 이게 합한다는 얘기죠. 또는 유닛 한다는 말이죠. Unity. 우리가 합해서 한 사람으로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한 그리스도인으로 이렇게 합해가는데, 여러분 이제 여기까지만 보면은 뭐 늘 듣던 말인데요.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자, 에베소 교회에 유대인도 있었고 이방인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과 이방인이 똑같이 구원받아서 교회에 들어와서 한 성령을 받은 거지요. 그러면 유대인 중에는 부자도 있을 거고 가난한 사람도 있을 거고 종이 많은 사람도 있을 거고 종이 없었던 사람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방인 중에서는 좀 똑똑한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을 거고 서로 상종하지 않던 남자와 여자도 있었을 거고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삶은, 자, 유대인은 우리는 우리끼리 모이자, 이방인은 이방인끼리 모이자, 여자들은 여자들끼리 모이자, 아니 그래서 자기에게 정해진 대로 정해진 그룹대로 모인다면 그 교회는 오늘날 우리가 보는 우리 사회에서 보는 교회와 별반 다른 게 없었을 겁니다. 오늘 우리들 교회도 가보면 늘 그런 말 듣잖아요. 어떤 사람은 직업별로 모이게 되고, 어떤 사람은 부의 척도별로 모이게 되고, 어떤 사람은 뭐 여러 가지 다른 취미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그 취미별로 모이게 되고, 이렇게 모이게 되는 걸 교회 안에서 보게 되는데, 자, 그거를 없애자는 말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이를 다 하나로, oneness, 하나로 만들자는 얘기죠. 왜냐하면 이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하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가 열심히 해서 이제 회의를 하고 머리를 짜내고 세상에 있는 지식을 다 동원해서 하나라고 하는 것을 교회에서 만드는 게 아니고요. 만일에 하나라고 하는 것을 교회에서 우리가 만들 수 있다고 하면 우리는 지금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로 만들 수 있다고 하면 하나님은 필요 없으신 거지요. 우리가 만일에 노력해서 우리가 만일에 머리를 맞대고 교회가 연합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연합을 한다고 하면, 또 그 연합이 될 수 있다고 하면 우리는 우리 가운데는 성령의 하나님을 배제하는 거고 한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떼버려야 되고 한 하나님 안에 한 아버지에 있다고, 안에 있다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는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가 연합한다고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element로, 복음의 그 소자로, 그 기본으로 내려가서 그 복음을 자세히 알게 되면, 그 교회의 본질을 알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알고 성령이 어떤 일, 어떤 일을 해주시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는 이미 연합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연합되어 있다고 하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되어 있습니다. 하나로 연합되어 있고, 한 몸으로 연합되어 있고, 한 소망을 가지고 있고, 한 성령 모시고, 한 아버지를 모시고 있고, 한 주를 모시고, 한 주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이제 또 말씀드리겠는데요. 바울은 여러 가지 모양을 통해서 이미 우리가 연합되어 있는데 그것을 힘써 지켜가라고 우리에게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에 우리가 오늘날 우리식으로 해서, 자, 우리 교회가 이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 연합하기 위해서 회의를 합시다, 이렇게 됐다고 칩시다. 우리 회의를 통해서 어떤 모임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연합하자는 안건을 내놨다고 한번 쳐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아이디어에 따라서, 어떤 우리의, 우리의 백그라운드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온 백그라운드에 따라서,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에 따라서, 우리가 갖고 있는 사회적인 위치에 따라서 그 연합으로 나오는 아이디어는 다 다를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환경에서 자랐든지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 의견을 내려고 그럴 거고요. 여러분 어떤 일을 하고 있으면 그 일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 그걸 내시려고 할 거고요. 어떤 교육을 받은 거라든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어떤 지식을 통해서 교회를 연합하자고 할 거니까 열 사람이 모이면 의견은 열 개 될 거고 스무 사람이 모이면 수, 의견은 스무 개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논해서 모여서 연합이라는 것을 이루자고 한다는 말은 더 사람들의 마음을 더 나누게 되고 더 갈등을 일으키게 되고 더 분열하는 것이지 연합을 할 수가 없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연합은 어떻게 되냐면요, 교회 그 연합의 본질인 그리스도에게로 깊이 내려가 보면, 아, 우리가 이미 연합이 돼 있구나. 우리는 하나구나. 우리는 여럿이 아니라 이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미 하나여서 그것을 찾으면 우리가 한, 하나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렇게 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교회, 교회의 연합은 우리가 여, 어떻게 연합할까 이 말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 크로스포인트 교회를 통해서 너희가 이렇게 연합해라 하고 하는 연합의 그 아이디어를 준 게 아니고 이미 연합이 되어 있는데 이것을 알고 너희가 어떻게 지켜갈 것인가 이렇게 지켜가라고 하는 instruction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제 연합을 어떻게 해야 된다 그게 아니고 이미 해주신 이미 만들어주신 연합을 우리가 어떻게 지켜갈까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할까 아니고 어떻게 지킬까 하는 거지요. 여기에 이제 사도 바울은 세 가지 미덕을 주셨고요. 어, 일곱 가지 이제 요소를 주셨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연합해야 된다. 이미 우리는 oneness, one인데, one이, one이 하나인데 그 이미 우리는 oneness로 하나가 되어 있는데 그걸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것을 이제 알려주고 그렇게 계십니다. 그래서 사 장 일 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여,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앞에서 여러 가지 축복에 대해서 말해줬습니다. 여러 가지 교리에 대해서 말해줬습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받았는 하나님으로부터의 특별한 권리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사도 바울은 자기의 권위를 내세우면서 내가 옛날에 어디서 공부를 했고 내가 이만큼 많은 선교를 했고 내가 이런 훌륭한 일을 했다고 그렇게 말하지 않고 주 안에서 갇힌 내가 자기를 identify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갇혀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제 기억나시겠습니다만 일 장, 이 장, 삼 장에서 우리가 공부할 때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하냐면 heavenly citizen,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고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위대한 사람이 체인에 묶여서 로마 감옥에 들어있는 거지요. 로마 감옥에 들어있다고 말하지 않고 네로의 감옥에 들어가지 않, 있다고 말하지 않고 환경에 묶여 있다고 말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인해서 갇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권한다고 하는 이 말은 우리에게 참으로 무거운, 참으로 큰 확신에 찬, 아니면 우리, 우리를, 우리 마음을, 심경을 울리는 만큼 큰 파워를 가지고 있는 걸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너를 권하는지, 내가 분명히 예수 만났고 분명히 내가 하늘나라 시민권 가지고 있고 내가 영원한 생명 가지고 있는 거 분명하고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authority, 권위를 주었는데 그 권위를 내가 너에게 지금 말하는데요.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살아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모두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두 번의 콜을 갖고 있지요. 첫 번째 콜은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부르는 콜입니다. 우리가 기념했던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그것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거저주시는 구원의 콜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이 콜에 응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사람도 나는 아니라고 고개 이렇게 젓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부름을 받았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콜이 있는데요. 이 십자가로 인해서 구원을 받은 우리 모두는 다 교회 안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모양은 다 다르죠. 우리 형태는 다르죠. 우리 백그라운드는 다르죠. 우리가 살아있는, 살고 있는 이 위치는 다르죠. 지위는 다르죠. 많은 다른 것들 가운데 이게 다 모여들었는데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하나, 한 번은 하늘나라 가라고 부르셨고 다른 한 번은 교회를 통해서 서로 연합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첫 번째 부름에 응답했다면 이제 두 번째 부름, 세컨 콜이 우리에게 남아있는데 그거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성도들끼리 연합해서 그의 몸된 교회를 돌보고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라. Worthy. 가치가 있게 살아라. 밸런스가 있게 살아라. 그러니까 많이 배웠는데요. 그 배운 거에 맞춰서 밸런스를 맞춰서 살아라는 얘기죠. 교실에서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시험 봐서는 백 점 맞았는데 실제로 운동장에 나가서 이제 게임이라고 사는데 거기는 형편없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고 배운 것을 실제 생활에 적용해서 밸런스를 유지하는 그런 삶을 합당한 삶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신앙의 지식은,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그리스도에 관한 상식은, 교회에 관한 것은 얼마나 되는지 여러분 성경 공부 많이 하셨으니까 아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 그 밸런스가 이제 어떻게 나타난지 한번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세 가지 미덕을 말했는데요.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이 세 가지 미덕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이제 연합을 해야 되는데, 교회가 하나로 돼야 되는데 제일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겸손이라고 하는 거죠. 겸손. 여러분, 이 겸손은요, 나하고 하나님하고의 관계를 맺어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그리스도 앞에 갈 때 우리 모습 갖고 가는 게 아니라 우리, 우리가, 우리가 처해 있는 어떤 걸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걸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겸손한 마음으로 가지 않습니까? 내가 죄인의 모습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내게 내려주신 그 은혜라고 하는 것을 받는 이런 모습으로 가게 되는데, 우리는 겸손의 아, 이 가장 모범이 되는 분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말하죠. 빌립보서 이 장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랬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웠습니다. 그리고 종의 형체를 가졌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사람들 가운데 죽는데 제일 비참하게 죽은 십자가에 죽는 데까지 일곱 단계를 이렇게 넣으셔서 사람 되신, 하나님이 사람 되신 것도 놀라운 건데 사람 되셨으면 가장 낮은 종의 자리로 가셨고 종 중에서 죽는 모습도 비참한 십자가에 죽는, 죽는 데까지 내려가셔서 겸손이라고 하는 게, 자비라고 하는 게, 은혜라고 하는 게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겸손, 어, 그리스도에서 배운 겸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온유라고 그랬습니다. 온유라는 말은 자기 자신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온유라고 말합니다. 온유하다는 말은, 마음이 온유하다는 말은, 여러분 우리는 사람은 근본적으로 이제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부터, 아니면 죄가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올 때부터, 아니면 죄성을 가질 때부터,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날 때부터 우리 마음속에는 우리를 컨트롤하는 화라는 게 있었습니다. 화나지요. 또 이제 어 이게 빨리 나는 사람도 있고 좀 더 늦게 나는 사람도 있지만 그거 없는 사람 없잖아요. 근데 온유하다는 말은 그것을 자기가 잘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을 온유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우리가 연합을 이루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온유하심을 배워야 됩니다. 컨트롤할 줄 알아야 됩니다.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나를 누를 줄 알아야 되는데, 아 내가 누르자 그래서 된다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 화내지 말자 그래서 화 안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내 주인이 나게요. 왜냐하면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로봇은 장난감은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하지만 나는 내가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게 납니다. 온유입니다. 그래서 이 온유는 아까 이제 겸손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놓는다고 말씀드렸다면 온유는 세상과 나와 세상 사람들과 나와의 관계를 편리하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참으면 친구들이 될 수 있고요. 조금 더 기다리면 나를 더 컨트롤 잘하면 내가 온유한 사람이라는 이런 어, 그, 그걸 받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은 오래 참음입니다. 오래 참음이라 말은 갈등 속에서도 이제 참아내는 인내력을 오래 참을, 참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복수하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말이 되겠지요. 그리스도인 사이에서 특별히 이제 중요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의 교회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연합해 갈 거냐. 우리가 서로 이제 사랑합시다, 서로 용서합시다, 서로 하나가 됩시다. 어떻게 사랑할 거냐. 사도 바울은 이제 일곱 가지를 주면서 이렇게 하면 사랑이 된다 그랬습니다. 네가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사랑이 된다 그랬는데요. 그 말씀을 잘 보면 세 분 하나님이 각각 나누어서 우리에게 이제 필요한 것을 줬는데, 제일 먼저 사 절에 보면은 성령이 하나이니 그랬고요. 오 절에 보면 주도 하나요. 그리고 육 절에 보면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한 분이시는 것처럼, 근데 그들, 그분들이 우리에게 이제 연합할 수 있는 특징을 주셨는데요. 몸이 하나이요. 교회는 하나입니다. 교회가 하나님 말은 그리스도의 몸이 하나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몸 안에, 교회 안에 들어왔는데 뭐 장로교도 있고 감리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교회 있습니다. 천주교회도 있고 침례교회도 있고 여러 가지 교회가 있는데, 그러면 어떤 교회를 말하냐면 그런 교파 사람들이 만든 거 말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몸이 하나란 말은 교회가 하나라고 하는 말이죠. 여러분께서 그 교회 안에, 그 하나 된 교회 안에 들어오셨는데, 모양과 형태는 다르지만 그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이제 또 보게 되면은 성령이 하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구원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구주로 영접하고 내가 내 자신을 변화시킬 때 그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사람은, 그러므로 거듭난 사람은, 그러므로 이제 하늘나라의 소망을 갖고 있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모든 성도들은 동일한 성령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성령은 이 세상에 여러 개가 아니지 않습니까? 한, 한 성령입니다. 그러므로 옆에 앉은 여러분, 뒤에 앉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같은 성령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연합한다는 말은 이 성령이 서로 우리, 우리 사이를, 우리 관계를 맺어준다고 하는 말이니까 우리가 서로 노력해서 다른 성령을 가지고 있는 우리를 같은 성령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연합시켜 주시고 하나로 해주신다는 말이죠. 그 다음에 보면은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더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 같은 소망이 있죠. 하늘나라 간다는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영원한, 생, 영원한 나라에 함께 간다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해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몸이 하나이고 성령이 하나이고 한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말은 우리는 이미 하나라고 말입니다. 이미 we are one. 우리는 헤어질 수 없이 한, 몸 안에 떨어져, 떨어져 나간다고 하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말이니까 우리는 이미 떨어질 수 없이 하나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두 번째는요, 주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One Lord. 주님이란 말은 마스터, 주인이라는 말입니다. 로드라는 말은 마스터, 주인이라는 말은 머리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이 몸을, 머리를 통해서 어떤 명령을 받고 컨트롤하는 것처럼 이제 주님이 하나라는 말은 우리 머리가, 교회의 머리가 하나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머리가 하나이기 때문에 이 머리를 통해서 내려오는 말씀을 듣고 거기에 순종하면서 손발을 움직여서 살아가게 되는데, 이렇게 되지 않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을 우리가 안타까워하는 거죠. 그러면 믿음도 하나입니다. 이 믿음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시켜준 믿음이고요. 이 믿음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시고 교회인으로 불러주셨고, 우리 안에 이방이든 유대인이든 종이든 자주든 남자든 여자든, 여러분 한국에서 어디에 살았든 미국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든 부하시든 그렇지 않으시든 우리는 다 한 교회 안에 한 몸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한 믿음으로 이렇게 들어왔지요. 그러니까 믿음도 하나입니다. 세례도 하나예요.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우리 자매님 이제 세례 받으시겠습니다. 세례를 받으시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 세례는 예수님을 믿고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분명히 됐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그 다음에 장사됐다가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다고 하는 것을 사람들한테 공포하는 것입니다. 아, 이제 나는 완전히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사탄에게도 선포를 합니다. 이 세상에도 선포를 합니다. 하나님에게도 하나님, 내가 이제 영원히 당신의 자녀가 됐고 당신의 사람이 됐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공중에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마음속에 있는 거지만, 그러나 이 침례라고 하는 이 세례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나서 하게 그렇게 되는 거지요. 아주 중요한 이 그리스도인의 이제 그 삶의, 삶의 이제 열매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여러분 우리가 한 하나님 믿으시지 않습니까? 한 하나님 믿으신다는 말은 그 다음에 나오는, 나오는 만유의 아버지시라, 한 아버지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한 아버지를 모시고 있으니까 우리가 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그 안에 한 가족이 됐다는 말이죠. 빠져나갈래야 피할래야 피할 수 없이 여러분 이미 하나님의 가족으로 우리가 함께 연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연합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하나님이 만유 위에 계신다는, above all. 하나님보다 더 높은 말은 더 높은 분 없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왕이 하나님보다 더 높은 왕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시스템이 하나님보다 더 높은 시스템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것이 하나님보다 더 높으신, 더, 더 높으신 분이 없는 걸 우리가 고백하죠. 하나님은 가장 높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이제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높으실 뿐만 아니라 크실 뿐만 아니라 아주 자세하신 분입니다.
아주 자세하고 섬세하신 분입니다. 빼질 수 없이 작은 것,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는 하나의 생각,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순간순간 어떤 작은 것들, 내 안에 일어나는, 내 속에서 일어나는, 내 잠자리에서 일어나는, 아니면 나만이 알고 있는 어떤 작은 것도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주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을 우리가 하나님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분의 자녀이고요. 그분이 우리의 머리입니다. 그분이 이제 우리가 이루고 있는 몸을 보호하고 계시는 그런 분이죠. 만유의 아버지시라. 아버지란 말은 주인이란 말 아니겠어요? 생명의 주인이란 뜻이죠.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자, 복음으로, 은혜로, 십자가로 온 세상을 통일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만유를 통일하시고 그 다음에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모든 세상 만물 가운데 계시는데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가운데 계시도다. 그 모든 그리스도인 여러분 안에 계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여기 말한 대로 한 몸인 교회 안에 들어있고 한 성령을 모시고 있고 주님도 하나고 믿음도 하나고 세례도 하나고 소망도 하나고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이미 하나로 만들어 주셨는데 연합이 안 된다고 하는 말은 어떤 뜻일까요? 교회가 연합이 안 된다고 하는 말은요, 여러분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이미 잘 몰랐든지 아니면 우리가 이것을 이제 실행해 나가는, 우리 실생활에 적용해 나가는 이런 능력이 힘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겠죠. 우리는 이 힘을 이제 이 남은 부분을 통해서, 이 에베소서 남은 부분을 통해서 배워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 이제 통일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계시고 피할 데가 없습니다. 같은 성령 모시고 있는데 여러분 다른 성령 모시고 있는 분 계십니까? 같은 교회 안에 들어왔는데 여러분 다른 교회에 가십니까? 같은 소망 있으시죠? 같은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셨고 이제는 우리 모두는 하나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연결되어 있고 이 연결된 것이 우리 안에 이제 힘을 발휘해야 되고 파워를 발휘해서 복음을 전해야 되고 교회를 키워야 되고 여러분이 그 앞에서 하나님을 섬겨가야 되는 것이죠. 같은 성령 안에서 우린 찬양 부르고요. 같은 성령으로 우리는 기도하고 같은 성령으로 우리는 서로 하나가 됐다는 이런 즐거움을 늘 누리고 있습니다. 둘이 아닙니다. 만일에 같은 성령을 모시지 않는다고 하면 여러분 우리하고 같이 영원히 자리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엔 두 개의 시스템밖에 없다고 늘 말씀드립니다. 하나는 하나님에 관한 것이고요, 성령에 관한 것이고요, 하늘나라에 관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통하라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 밖에 나오면 하나님이 통하는 통치하는 그 밖에 나오면 하나님의 권위 안에 들어있지 않으면 그 밖에는 다 사탄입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입니다. 그러므로 하늘나라 가지 않으면 지옥 가는 것입니다. 두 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 안에 속하지 않으면 사탄의 권세 아래에 놓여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모시지 않으면 이제 악령을 모시고 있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몸이 아니면요, 사탄의 몸입니다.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는 소망이 없다면 여러분 지옥 가는 그런 사람들이죠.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사탄에 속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오늘 결론을 저는 이렇게 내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물어볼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몸의 일부분이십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분이 되셨습니까? Yes입니까? No입니까? Yes면 아멘 한번 하십시다. 네, 감사합니다. 아닌 분은 한 분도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Question number two. 두 번째 질문은요. 만일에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교회의 연합을 돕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교회가 연합되어 있는데 이 몸이 성장해 가도록, 이 몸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하시는 일에 여러분 협조하고 계십니까? 이 질문에 여러분이 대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